소싸움이 학대가 아닌 이유. 첫 번째, 적절한 관리와 보호. 병원 체크와 영양관리, 운동 등 소들에 대한 케어가 들어간다. 중요한 건 몇 천만 원이 되는 소들을 아프거나 병들게 하고 싶은 소주인은 없을 것이다. 두 번째, 강제적 폭력이 아님. 스스로 경기에 참여시킨다. 상대 소에게 기선 제압을 당하거나 돌려 세워져 도망가는 소가 생기면 경기 끝. 뿔과 머리를 모래에 비비거나 발로 모래를 긁으며 상대에게 자신감을 표출한다. 상대 소에게 이기면 자신감을 얻는다. 세 번째, 자연스러운 행동. 영역 다툼과 서열 정립, 경쟁을 위한 행동이다. 소 키우는 농장에 가보면 작은 송아지들끼리도 머리를 맞대고 싸우는 것을 볼 수 있다. 네 번째, 규제된 안전 환경. 뿔 규격 제한과 경기 시간의 제한이 있다. 뿔이 날카로우면 상대 소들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 규격을 두고 경기장에 입소해 검사 시 날카로우면 자르거나 다듬어준다. 그리고 소마다 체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삼십 분 이내로만 경기를 진행한다.